지금 이게 이제는 분양 가격이 서울 청약 십억 원이 평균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분양을 건설회사에서 하고 싶은데 미분양이라는 거지. 이런 봤을 때 이게 건설업체가 미쳤다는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거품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이 미친 세상에 드디어 아파트가 한 달 사이에 폭락하기 시작했는데 일 년 좀, 일 년 가까이에 오십 퍼센트가 폭락을 했거든요. 이게 문제가 지금 오십 퍼센트가 폭락을 했는데 공식 가격으로. 이게 뭐가 문제가 생길까요? 지금 영끌들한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경기 외곽의 남부는 그냥 아비규환 지금 지옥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서울 얘기만 하는 거예요. 예. 거기 이미 폭락을 했기 때문에 동탄이고 지랄, 봉담이고 그쪽은 그쪽에 이십만 가구 아파트는 평택이고 지랄이고 고덕이고 의미가 없는 거야. 지금 따지질 않아. 지금 서울이 중요한 거야. 경기도에 근데 신축 분양이 지금 칠억 원대예요. 육억 원, 칠억 원대야. 분양가가. 서울이 십억 원대고 평균이. 근데 입주하면은 어떻게 되나? 이게 뭐 그런 건데 대출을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대출, 집을, 주택을 구입하면 이십, 삼십 대가 주택을 구입하면은 예, 미래소득을 따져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어떻게 나와요. 근데 지금 오십 퍼센트가 폭락을 했대. 엄마 아빠 전, 엄마 아빠가 신혼이라고 전세금 삼억, 자기들이 모은 돈 일억 해갖고 사억 모아서 칠억 아파트, 십억 아파트를 샀는데 지금 사억이래. 그럼 이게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 내가 이, 이 얘기를 계속했었죠, 옛날에. 내 돈 사억 갖고 둘이 부부끼리 부모 전세금이 오간에 사억을 대출을 받아서 팔억 아파트를 매입을 했는데 지금 사억이 됐대. 이게 지금 영끌족들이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걸 안, 올라간다는 얘기만 이억, 삼억 올라간다는 생각만 했지, 내가 사억 원에서 팔억짜리를 사억 원 대출받고 내 돈 사억 원을 샀단 말이에요, 평균적으로. 지금 근데 분양도 문제가 지금 어떤 문제가 생기냐? 분양이 지금 십이억 원이야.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분양이 지금 십이억에 이루어졌어, 서울에. 십삼억. 지금 실제 마이너스 피가 이억에서 삼억 원이에요. 이게 무슨 현상이에요? 마-, 서울 지금 마피 대란인데 이거를 겪어보지 못해서 지금 패닉이에요. 거의 뭐 한강대교 지금 거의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대규모 한강대교다. 신홍특공이라고 십이억짜리를 대출을 받-, 십이억짜리를 청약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피가 삼억이나 오억 붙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지금 내 돈 삼억 원에서 사억 원은 지금 건설사 청약하고 뭐하는 중간 납입금은 분납, 부담이 됐어요. 납부를 했다고. 나머지 팔억만 대출이 된대. 그런데 마피가 삼억 원 떴어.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지? 그 가정에는? 구주택도 지금 사억 원이 지금 날라갔는데 원래 산 가격에서 지금 마피도 이억 원, 삼억 원씩이야.
지금 이게 서울, 경기, 인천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이름, 그래서 다 쉬쉬쉬 하고 있어요. 지금 경쟁률 수백 대 일인데가 수천만 원에 수억 원씩 지금 마피가 창궐하기 시작했습니다. 마피 일 점 오억 원, 지금 이억 원, 삼억 원, 그러니까 십억짜리는 한 일억 원, 십이억짜리는 이, 삼억 원씩 마피야. 작년부터는 오천만 원인데 올해는 일억, 이억, 삼억씩입니다. 마피가. 강남 아파트 지금, 예, 여기 보면 알겠지. 십일억 원이지, 마피가 벌써, 지금 마피가, 그러니까 삼, 사억 원씩. 기본 지금 마피가 오천만 원이에요. 여기 봤을 때 이게 지금 힘들다고 얘기를 해. 이 상태를 힘들다고 얘기를 해. 내 입에서 더 무서운 현실을 얘기해 줄까? 더 무서운 현실, 뭐 은행에서 뭐 이런 거는 다 떠나서 내가 더 무서운 얘기를 하나 해줄까? 옛날에도 다 얘기했던 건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게 아니고 앞으로 어떤 게 무서운 일인지 알아? 여러분 조상이 내가 그랬어요. 계속 이번 사태 조상이 도운 거라고. 거기 와서 뭐 이백 층이 저한테 와서 사백 층이니 가난한 거지. 유튜브가 막 부자가 되면 막 시청자들이 가난하게 되는 거야. 모 프로하고 다 다른 유튜버들 보면 알겠죠. 그 프로 봤던 놈들은 지금 다 가난하고 거지들 됐어요. 저는 내 시청자들이 부자 되기 바라는 방송이야. 마피가 지금 이억 삼억씩이야. 그런데도 아무도 안 사. 청약도 다 포기. 무서운 얘기를 해. 내년이면 나아진대. 언론에서 내년이면 나아진대. 진실을 알려줄게. 이 상태로 사, 오 년 가. 그래서 집단 자살각 얘기가 나오는 거야. 너 이 상태 우울증이 사, 오 년 간다고. 네 황금 인생기에. 입주도 강제로 해야 되고. 더 무서운 거. 마피, 마피액보다 더 많이 건설사에서 악성 미분양은 할인 분양합니다. 삼, 사 년 후에. 너 입주할 때 할인 분양해. 몇 프로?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몇 년가? 마피 대란이 몇 년가? 최하 삼, 사 년, 사, 오 년 갑니다. 이 상태로 사, 오 년 가. 다들 제가 그 얘기를 해도 믿지를 않아요. 왜? 안 겪어봤으니까. 금방 괜찮아질 거래. 금리가 싸지고. 금리가 싸지든 지랄이든 한번 꺾인 거는 사, 오 년 가. 그럼 봤을 때 내년에 회복될 것 같아? 아니면 더 족같은 환경으로 갈 것 같습니까? 그래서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강제로 분양가가 지금의 사, 오십 퍼센트 폭락을 하는 거야. 분양해도 안 되니까 십억대 분양 뭐해? 오억대 분양하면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 사, 오억대 서울에. 이제 시작이지. 지금 다른 유튜버분들 몇 분 얘기를 들어봤는, 그 봤는데, 방송 봤는데, 내년이면 괜찮아질 거래. 각종 연구소하고 언론에 그렇게 얘기한다고. 야, 새끼야, 그렇게 네가 그런 식으로 새끼야, 남의 얘기 듣고 그렇게 하니까 새끼야, 네 시청자 다 많은 거야. 사, 오 년간만 마피대란. 제가 이자만 내고 삼, 사 년 못했는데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고생하고 견디면 성공한다라는 이상한 믿음이 있어요. 고생하고 잘못한 데 들어가면 네 가족들과 평생 고생하는 거야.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 주택구입 부담지수 보면 나와요. 그거하고 다 상관 다 똑같아요.
주택구입 부담지수 서울 것만 보면 된다. 딱 나오면 언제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천십 년에 꺾였습니다. 이 차로. 이게 지금 이 차 그때 똑같은 건데 그 이후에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이게 몇 년가? 이게 몇 년가? 요거예요. 요거 기간 동안 갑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몇 년부터 몇 년인데 요 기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기간 동안 갚는 겁니다. 요 기간 동안. 백이십을 기준으로. 특히 최악이 언제야? 최악이 언제? 요거. 언제부터야? 이천십삼 년부터 똑같아. 십 년 전하고 똑같습니다. 이천십칠 년까지 사, 오 년 동안 어? 다시 살아날 거야. 지랄한다고. 지금 역사상 사상 최대의 거품이었던 겁니다. 그게 지금 사상 최대의 거품이 꺾인 거예요. 이게 언제인데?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 상반기까지 사 년 가까이 마피아. 그러니까 올해부터 사 년이니까 이천이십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까지는 뒤졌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삼, 사 년 동안 마피아 그냥 이 상태로 가는 거야. 팔리지도 않고 내놔도 급매로 해도 안 나가고 이자 나가고 내 돈 엄마 아빠가 줬던 어? 전세 내 돈 사억 원은 공중에 훅, 빚만 팔억. <laughs> 이거를 견디 못하는 거야. 빚만 뭐 팔억, 부채만 팔억, 나 없는 거 내 돈 땡전 한 푼 거지 새끼 부채만 팔억. 그 다음부터 어, 다시 나와줘요. 그 다음부터 다시 똑같아. 이제는 줄 세우기 알바 세우고. 언제까지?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죽었다 생각을 해야 돼. 지금 일 차로 꺾인 거야. 지금 여기 진실을 얘기하는 일 차로 꺾인 거야. 이제 요거로 가는 거야. 요거로. 좀만 있어. 요거로 갑니다. 여러분들은 꺾인 다음에 이제는 구입하기 시작하면 돼요. 지금 꺾였어 안 꺾였어? 꺾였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내년까지 되면 여기까지 꺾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가는 거야. 뭐만 보면 돼? 주택, 서울 기준 주택구입 부담지수만 보면 되는 겁니다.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이게 진실이라고. 이거 사상 최대, 대한민국 건국사상 사상 최대 주택 거품이었다고. 지금 백육십오예요. 좀 있으면 내년 되면 백이십까지 떨어집니다. 아, 백이십 이후 이하부터는 뭐 그다음부터 쇼핑한다. 사, 오 년 동안 그래서 구매하면 그거 보면 돼요. 천, 뭐 어떻게 하면 돼? 천천히. 어, 이거 보면 이거 보고 하면 다 돼. 이렇게 간단. 어, 알면 존나 간단한 거야. 모르는 새끼들이 <laughs> 복잡하게 얘기하는 거야. 내 말을 안 믿어도 돼. 그러나 근거와 이론적 배경으로 해야 돼. 이거 무슨 통계인데? 디에스알. 앞으로 여러분의 시대예요. 여러분이. 누군가 이 지옥에 가면 누군가 한두 명은 천국으로 가는 거. 이 균형점이 그럴수록 내려갈수록 계속 균형점이 올라가는 것 뿐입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되면 이거를 어? 아름다운 신, 어? 미적분 곡선이 되는 거지. 역사상 사상 최대의 천구백구십일 년 도쿄, 이천이십일 년 서울이 동일한 거였죠. <laughs> 동일한 사태였던 겁니다.
이때 재건축도 괜찮은 거 있으면 매입해도 돼. 빌라. 너무 폭락하면. 이때 사는 거야. 다 바닥이 보였을 때 재건축하는 것도 사면 돼. 아, 여기는 진짜 괜찮다. 너무 인기 있었는데. 매몰 비용이고 재건축한다고 압류하고 막 소, 난리 나고 그러면 삼분의 일 값, 사분의 일 값까지 폭락합니다. 그때 사면 돼. 용산도 저번에 칠천만 원이었어. 용산 재건축 무너진다. 지금 그거 이십오억 합니다. 재건축 막 그거 있잖아. 핵심 지역 노른자 이마. 사도 돼요, 빌라. 용산 그때 칠천만 원까지 떨어졌었어. 그때 사도 돼. 사분의 일 값, 오분의 일 값 폭락하고. 거기 뭐 임원들 막 소송 난리치고 그러면 미친 척하고 그때 사는 거야. 똥값에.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정부는 경기 활성화한다 무슨 지랄을 하고 있냐? 이거 앞으로 재건축이 대단할 텐데 삼십 년 이상 주택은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을 추진한답니다. 멀쩡한 주택을 뭐라고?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 추진이 다음 달부터 가능하답니다. 누가 사는데? 아니, 평균 분양가 십억 원이 누가 들어가는데? 여러분이 봤을 때 이게 우리 국가의 지도자라는 이 인간들이 제정신인 인간들 같아요? 이게 포퓰리즘입니다. 그냥 삼십 년만 주택 삼십 년 넘으면 다 전체 재, 재건축하는 안전진단 필요 없이. 그러니까 이거 지방 붕괴예요, 이거는. 삼십 년 된 게 노후주택인가요? 이런 걸 포퓰리즘하는 겁니다. 국가 망하는 포퓰리즘. 그러니까 어떤 기술 개발이라든지 과학기술 이런 걸 예산하고 뭐든지 전부 다 건축에 몰빵하는 인간들. 분양을 누가 받아 앞으로. 전부 전 국민이 금융노예가 돼야 되는, 집 사면 부자 된다는 유튜버 사기꾼들만 창고라는 나라. 이건 신중해야 됩니다. 저는 재건축 사는 거 찬성이라니까? 가격이 삼분의 일, 사분의 일까지 떨어진다니까, 빌라 이런 거. 그때 그냥 공짜로 주스면 되는 거예요. 용산처럼. 그리고 재건축 얘기 나오면 보통 십 년, 이십 년이에요. 다 어떻게 하면 건설사가 이제 손을 안 대요. 다 마이너스라고 평균 십억에 누가 분양을 받냐고. 다음 달부터 이제 가능한, 일월 달부터 이제 총선 전에 가능하답니다.